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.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. 아멘. 칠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. 팔 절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. 시편 십구 편 칠 절로 팔 절 말씀. 아멘. 이십일 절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. 이십이 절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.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 말씀과 기도에 의한 거룩한 삶과 순종에 의한 복된 삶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. 십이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. 십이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. 십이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. 십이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.
십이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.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. 아멘. 말씀과 기도에 의한 거룩한 삶과 순종에 의한 복된 삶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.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. 삼십이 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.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. 삼십이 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.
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. 삼십이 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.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. 삼십이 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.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. 삼십이 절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멘.
말씀과 기도에 의한 거룩한 삶과 순종에 의한 복된 삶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. 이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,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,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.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. 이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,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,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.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. 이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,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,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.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. 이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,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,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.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아멘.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. 이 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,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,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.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. 아멘.
말씀과 기도에 의한 거룩한 삶과 순종에 의한 복된 삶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. 이십 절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. 이십일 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. 이십이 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십삼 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. 이십 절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. 이십일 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. 이십이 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십삼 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. 이십 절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. 이십일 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. 이십이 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십삼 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. 이십 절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. 이십일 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. 이십이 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십삼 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.
이십 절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. 이십일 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. 이십이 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십삼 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아멘. 말씀과 기도에 의한 거룩한 삶과 순종에 의한 복된 삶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. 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이십칠 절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. 이십팔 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. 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이십칠 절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. 이십팔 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. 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이십칠 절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. 이십팔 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. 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이십칠 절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. 이십팔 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.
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이십칠 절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. 이십팔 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. 아멘. 말씀과 기도에 의한 거룩한 삶과 순종에 의한 복된 삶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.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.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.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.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. 아멘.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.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. 아멘.